여러분, 뭔가 새로운 걸 배운다는 건 참 익숙치 않아요. 그렇죠? 쉽지 않습니다. 전혀 안 해본 거 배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어떤 분은 또 엄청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새로운 거를 배운다는 게 쉽지 않아요. 왜 그럴까요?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래요. 이 익숙하지 않은 게 조금 더 나아가면 불신으로 가게도 됩니다. 이건 나랑 안 맞아. 그죠? 아니면은 이거는 나랑 direction이 전혀 좀 어울리지 않아. 저거는 저런 사람들만 하는 거야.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저는 이상하게 물 위에 이렇게 뜨는 거를 수년간 노력해도 잘 안 돼요. 수영할 때. 그래서 어떤 분이 그래요. 수영 잘하시는 분이 그냥 몸에 힘을 빼면 된다. 그래요. 그것만큼 무책임한 말은 없는 것 같아요. 몸에 힘을 뺐어요. 근데 나는 여전히 가라앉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을 해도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물에 몸에 좀 힘을 빼라. 그래서 또 다른 표현으로 이분은 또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힘을 빼고 물에 나의 몸을 맡기래요. 더 어려운 말 아니에요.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제가 계속해서 그걸 노력하다가 보니까요, 제가 깨달은 게 있어요. 아, 내가 뭔가 이 direction을 잘못 이해하고 있나? 그래서 내가 자꾸 불순종으로 가고, 아, 이건 나랑 안 맞아 라고 불신하고 있는 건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어요. 이 모습은 우리 신앙생활에도 똑같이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분명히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런 말씀이라는 교범을 주셨어요. 이대로 하면 된다라고 주셨는데 자꾸 우리의 생각, 우리의 경험, 혹은 나의 어떤 여러 가지 그 관점들 때문에 또 세상과의 타협 때문에 인생 속에서 계속해서 허우적거리고 있는지는 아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여전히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대로 하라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 가운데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지금 어떤 부분에 있어서 말씀 가운데 순종하고 있지 않은지 자신을 먼저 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말씀 가운데 뭔가 깨달음이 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음성이 있다면 순종할 수 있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이 본문은 그 유명한 가나의 혼인잔치 사건입니다. 포도주 사건이죠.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셔서 당신이 메시아다라는 것을 드러내신 첫 표적 사건이기도 합니다. 본문 1절을 보세요. 사도 요한은 어떤 시간적인 표현을 사용하고 있어요. 보세요. 사흘째 되던 날, 시간적인 표현을 하고 있죠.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요? 본문에 앞선 1장 27절에도 보면은 침례 요한이 바리새인이 보낸 자들을 향해서 메시아를 선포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오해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저 침례 요한이 바로 그 구약에서 얘기하는 메시아인가? 사람들이 웅성웅성 오해를 하기 시작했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침례 요한이 뭐라 그래요? 그 유명한 신발끈 명언 사건 있잖아요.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자신을 낮추고 자기의 사명은 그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것일 뿐 나는 그 메시아가 아니다. 내 뒤에 오시는 분이 훨씬 크신 분이다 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 내용에 나오는 1장 29절 처음에 보면 그 일이 있고 난 다음에 다음 날인 이튿날에 라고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경 있으면 찾아보세요. 또 계속해서 1장 29절 처음 보면 또 이튿날 이렇게 시작해요. 어떤 사건을 시작함에 있어서 계속해서 그 시간적인 표현을 사용하고 있어요. 또 35절에 가보면 예수님이 침례 요한으로부터 침례 받고 난 다음에 또 이튿날로 시작을 합니다. 표현을. 그리고 시몬 베드로를 부르신 후에 43절에 보면 또 이튿날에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리고 오늘 본문 2장 1절은 사흘째 되던 날 이렇게 계속해서 시간적인 표현을 사용함을 통해서 이 일이 실제적인 사건이었다, 역사적인 사실이다 라는 것을 이 사도 요한이 글을 기록하면서 증명하고 있는 거예요. 실제로 있었던 일이다 라는 것을 말이죠. 그런데 그 사흘째 되던 날, 오늘 본문이 그렇게 시작되고 있는데 이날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갈릴리라는 큰 지역에 이 가나라는 동네가 있었어요. 이 가나에서 혼인잔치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포도주가 잔치상에 똑 떨어졌다는 거예요. 너무 유명한 얘기잖아요. 몇 년 전에 한국에 있는 제 친구가 나름대로는 집사인데 제가 볼 땐 구원의 확신이 별로 없어. 왜냐하면은 본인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집사를 받은 게 아니라 이 부모님이 이제 장인어른 장모님이 장로님 권사님이다 보니까 그 사위가 돼가지고 교회에서 그냥 이렇게 준 것 같아요. 그런 얘기를 저한테 막 토로를 많이 했던 기억이 나요. 근데 이 친구가 저한테 한 번은 그래요. 민 목사, 아니 성경에도 보면은 술 먹는 얘기 나오는데 술 정도는 먹어도 되는 거 아니야? 그래요. 그래서 네 마음에 그러면 먹어. <laughs> 그렇긴 했는데 이 친구의 말은 성경에 나오니까 포도주는 된다 이거예요. 그럼 포도주가 되면 조금 있으면 술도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까지 갔어요. 그래서 제가 좀 사랑의 마음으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얘기했던 우상숭배에 올라가는 그 음식을 먹음을 통해서 누군가가 그걸 보고 시험에 든다면 그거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덕을 세우지 못하는 일이 되지 않겠냐. 네가 술을 먹는 것을 통해서 복음이 드러날 수 있다면 먹어라. 그런데 네가 먹음을 통해서 누군가가 시험에 든다면, 저 교회 집사님이 술 먹는 거에 대해서 시험이 든다면 그러면 안 먹는 게 맞지 않겠냐. 선택은 너에게 달려있다라고 그랬던 적이 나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포도주는 이 당시의 유대 환경 가운데, 문화적인 배경 가운데, 특별히 지리적인 이 환경 가운데 꼭 필요한 음료수였어요. 유대 환경 가운데 포도주를 담그면 그게 자연적으로 발효가 되겠죠. 발효가 된다는 얘기는 뭐예요? 거기에 이제 알코올 성분이 조금 생길 수 있다라는 말이에요. 요즘 사람들이 마시는 이 포도주, 아예 그냥 이 와인이나 이런 것들은 어떤 유흥이나 어떤 쾌락을 추구하는데 그것을 먹는 목적이 있다면, 물론 그때도 그런 표현은 있을 수 있어요. 그런 목적이 어떤 잔치의 행복을 위해서 할 수는 있겠지만 술 취하기 위해서 먹는 우리 한국의 그런 컨셉과는 좀 맞지가 않아요. 오늘 이 사건을 우리가 함께 묵상하면서 이 포도주가 없어졌는데 이 포도주를 만들어내시는 그 예수님의 그 표적을 보면서 우리가 함께 도전받고 은혜 받으시기 바래요. 먼저 보면은 <clears throat> 등장인물들이 특별히 마리아가 있고 그 마리아가 명령한 그 말에 순종하는 이 하인들의 모습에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마리아를 볼게요. 이 여인은 지금까지 기적을 한 번도 행한 적이 없었던 자신의 육신의 아들 예수님을 향해서 오늘 이 포도주가 똑 떨어진 사건에 도움을 요청합니다. <clears throat> 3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clears throat>
떨어진지라. 예수의 어머니가 예수에게 이르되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다 하니.
혼인잔치에 음료수, <clears throat> 특별히 포도주가 절대 빠지면 안 되는 요소 중에 하나인데 그게 똑 떨어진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clears throat> 벌어질 큰 비극이 있을 수 있어요. 아, 왜 포도주 없냐? 사람들이 웅성웅성 힘들어할 수도 있었어요. 그 가운데 이 여인은 자신의 아들인 예수님 앞에 겸손하게 부탁을 하고 있어요. 아마도 이 마리아는요, 처음부터 생각을 할 때 자신의 육신에서 태어나긴 했지만 예수님이 그 가브리엘 천사를 통해서 메시아로 나실 것이라는 걸 알고 있었잖아요.
이분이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거 알고 있잖아요. 어머니이긴 하지만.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있다가 이 어려운 상황 가운데 분명히 이 메시아의 능력이 나타날 때가 됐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메시아이신 육신의 아들 예수님의 그 능력을 마리아는 믿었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이 조금 의아합니다. 그 예수님의 반응에 좀 나름대로는 이 마리아가 움찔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4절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그래요. 우리식으로 잘못 보면 아 이거 좀 너무 엄마한테 심하게 <laughs> 말씀하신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여자여 이게 이 여자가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여기서 여자는 유대식으로 좀 이렇게 존칭의 표현입니다. 여자여, 이 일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아직 제가 메시아로서 공식적인 사역을 하기에는 좀 이릅니다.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내 때, 내 때가 아닙니다. 이 내 때가 뭘 의미하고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 땅에 오신 메시아 사건에 있어서만큼은 아무리 어머니라도 그때를 좌지우지할 수 없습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내 때, 메시아의 때, 이 땅에 와서 구원의 사역을 시작할 그 때를 아무리 육신적인 어머니라도 마음대로 쥐고 흔들 수 없습니다라는 그 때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마리아는 굴하지 않습니다. 이 믿음으로 구할 것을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그대로 전가를 하고 있어요. 5절 보세요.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이르되 너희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하라 하니라 그래요. 참 이 믿음의 여인,
아멘.
분명히 내 때가 아니라고 했는데도 그냥 예수님이랑 대화하다 말고 이 하인들에게 뭐라고 하시든지 그대로 해 이렇게 밀어붙이셨어요. 마리아께서. 그런데 결국 예수님이 그 기도 가운데 승낙을 하셔요. 그 요청 가운데. 우리는 여기서 어떤 신앙의 원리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물론 하나님의 크신 때를 우리가 기다리며 간구할 필요도 있지만 어떨 때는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간절히 매달려서 기도할 때도 필요하지 않겠어요?
아멘.
이제 하인들의 모습을 보세요. 이제 그 명령을 들었잖아요. 주인으로부터 이 하인들은 명령을 들었습니다. 먼저 6절 보시면은 이 마리아의 요청 뒤에 있을 예수님의 그 역사가 일어날 것을 미리 설명을 해요. 마리아. 보니까 거기에 유대인의 정결 예식을 따라 두세 통 드는 돌 항아리 여섯이 놓였는지라 그래요.
6개의 항아리 큰 게 이렇게 놓여 있는데 이거 보면은요, 이 통 하나에 한 20에서 30갤런 정도의 물이 들어갈 수 있는 큰 항아리 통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식으로 따지면은 한 70에서 120리터 정도? 그 정도의 물이 꽉 들어가는 항아리가 6개가 있었다는 거예요. 더 쉽게 설명을 하면 우리가 1.5리터짜리 음료수 있잖아요. 그거 70개 부을 정도의 이 항아리가 여기 놓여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한 통에 그렇게 정도 되는데 이게 6개나 있으니까 얼마나 많은 물이 있었던 거예요. 이 얘기는 얼마나 많은 이 잔치에 초청받은 손님들이 있었겠냐라는 거예요. 한 70명이 넘도록 쓸 수 있는 물통입니다, 이게. 이거를 어디다 쓰냐 보면은 보통 유대인들은 당시에 이 정결 예식이라는 게 어떤 집에 들어갈 때 손을 꼭 깨끗이 씻고 나서 밥을 먹거나 어떤 예절을 그 당시에 사람들이 갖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돼요. 근데 거기에 어쨌든 물이 비어 있었을 거 아니에요? 웬만한 잔치가 진행이 된 어느 시점이니까 여기 물통이 비어 있었던 거예요. 거기다 물을 꽉 채우라는 거예요. 6통에다가 다. 7절 말씀, 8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하신즉 아귀까지 채우니 이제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하시매 갖다 주더니.
그 direction 자체가 참 어떻게 보면 당황스럽잖아요. 그 항아리에 든 물이 뭐에 쓰는 용도라고요? 이 손 씻는 정결 예식을 하는 그 물이에요. 그냥 물통이잖아요. 거기다가 물을 가득 채우래요. 근데 지금 concern은 뭐예요? 지금 이 상황의 concern은 포도주가 떨어진 상황이잖아요. 근데 거기다가 물을 채우라. 이 하인들의 입장에선 어땠을까? 그 direction을 들을 때 어땠을 것 같으세요? 지금 당장에 해야 될 건 포도주를 어디서 공수를 내오든지 해야 되는데 이 정결 예식을 하는 항아리에 물을 채우라 그러셨어요. 참 어이없는 처방일 수 있어요. 이 하인들의 입장에서. 제가 말씀을 묵상하면서 주목한 표현이 있는데 그것은 이 하인들이 어디까지 채웠대요? 아귀까지. 이 항아리가 이렇게 있으면은 그 위에 있는 그 아귀까지 물을 꽉 채운 거예요. 어떻게 보면 이 하인들의 믿음이 대단하다 할 수도 있겠지만 또 다른 삐딱한 시선으로 보게 되면 이 말도 안 되는 얘기야. 그래 그래 아유 부어버려 부어버려 이러지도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도 이 하인들은 한 거예요. 왜요? 주인이 하라니까 한 거예요.
굳이 토를 달 이유가 없어요. 왜요? 하인이니까. 주인이 하라는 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때때로 누군가로부터 말도 안 되는 지시나 부탁받으면 이 소심한 반항을 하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는 거죠. 더 오버해서. 그래서 아귀까지 부었다는 거예요. 이거는 제 상상인 거예요. 여러분들 성경에 나오진 않아요. 좀 삐딱하게 물을 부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어떤 possibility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항아리에 아귀까지 채우기는 했는데 예수님께서는 더 당황스러운 명령을 하십니다. 뭐예요? 다 채우고 나서 그 물을 떠서 누구에게 갖다 주래요? 연회장에게. 연회장은 그 혼인잔치 전체를 총괄하는 디렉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포도주도 다 점검하고 모두 음식도 점검하고 어떤 순서가 어떻게 진행되는 것도 점검하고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지금 이 하인이 그 연회장에게 뭐를 갖다 주는 거예요? 물을 떠다가 갖다 주는 상황. 무슨 생각을 했을까? 갖다 주는 그 하인은 야, 이거 갖다 주고 무슨 쌍욕을 먹을지도 모르겠다. <laughs> 그럴지도 있잖아요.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는 현실의 상황입니다. 이 하인들은 그 하인의 본분을 지키기 위해서 그래도 순종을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하인들은 예수님의 위대한 공생애 첫 사역의 기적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9절 보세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연회장은 물로 된 포도주를 맛보고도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하되 물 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연회장이 신랑을 불러.
여러분, 이 일이 있은 이후에 이 하인들의 삶은 어땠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어요. 도저히 말도 안 되는 당황스러운 그 direction 뒤에 그냥 순종을 했더니 기적을 체험한 거예요. 근데 여기서 표현하는 것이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몰라요. 이게 원래 물이었다는 거. 근데 누구만 알고 있는 거예요? 하인들. 물론 마리아도 알고 있었겠죠. 나중에 그 일이 믿음으로 그렇게 하라고 했으니까. 이 하인들의 삶은 그 이후에 어땠을까? 계속해서 그 메시아에 관심이 가지 않았을까 싶어요. 어떤 표적과 기적이 일어날 때마다 아, 저분이 그 포도주를 변하게 하셨던 분이지, 물을 변하게 하셨던 분이지 말이죠. 계속해서 직접적으로 간접적으로 그 하나님의 역사, 메시아의 그 능력을 체험하는 은혜를 누렸을 거예요.
여러분, 오늘의 이 마리아와 하인들의 모습은 우리의 신앙생활, 우리의 믿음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제 삶에 풀리지 않는 숙제인 이 수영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사실 수영과 같이 훈련을 통해서 극복될 수 있는 것들은 좀 어느 정도 시간이 되면 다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제가 질문 하나 드릴게요. 과연 우리의 믿음도 이 수영처럼 훈련을 통해서 극복될 수 있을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의 믿음도 어떤 훈련을 통해서 좋아질 수 있을까요? 믿음대로 될 겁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면 그렇게 될 수 있어요. 제게 물에 뜨기 위한 조건이 단순하게 몸에 힘을 빼라. 이게 저는 참 쉽지 않았는데, 물론 앞으로도 이걸 좀 극복해야 되겠지만, 정말 생각해보면 상식 이하의 표현인 거예요. 물로 들어가면은 제가 원하는 direction은 이런 거예요. 물에 딱 들어가면 발끝을 쫙 펴가지고 이 발가락 하나하나 힘을 쫙 주든지, 머리는 꼿꼿이 세우고 어떻게 하라고 하든지, 이런 direction이면 좋은데 그냥 물에서 힘을 빼라. 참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혼인잔치의 하인들 역시 마리아로부터 이런 조언을 받았잖아요. 그대로 해라. 뭐라고 하시든지 그대로 해라. 오늘 요한은 이 글을 기록하면서 이 유명한 포도주 사건은 예수님이 메시아로 공식적인 사역을 시작한 첫 표적이다 라고 오늘 11절에서 이런 표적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11절이에요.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그래요. NIV 성경을 보면 이 첫 표적이라는 표현을 이래요. This the first of his miraculous signs. 그래요. 정말 초자연적인 사인 중에 첫 사건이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고 있는 그냥 miracle에 머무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사인이라고 표현을 해요. 표적이 사인이잖아요. 예수님이 일으키신 그 기적은 사인인 거예요. 뭐를 위한 사인이에요? 11절 다시 보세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첫 사인이었다라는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본문을 통해서 하나 반드시 픽해야 되는 포인트가 있어요. 그것은 마리아의 믿음도 아니고 이 하인들의 믿음도 아니에요.
그리고 물이 포도주로 변한 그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정말 집중해야 될 것은 뭐냐면 이 표적을 일으킨 분이 누구냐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그 관점으로 보셔야 돼요. 그저 기적만 일으킨 것만 보면 거기에만 머물러 있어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많은 은혜를 허락하실 수 있습니다. 때로는 말씀을 통해서 정말 해결되지 않는 것이 기적이 일어날 수 있어요. 기도하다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역사가 성령 하나님을 통해서 일어날 수 있어요. 근데 거기에만 머무시면 안 돼요. 그 표적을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뭔가? 그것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분이 누구신가에 집중을 하게 될 때 우리의 믿음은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왜요? 우리에게 그 기적을 허락하신 분이 누구신지 보고 걸어가는 그 믿음의 발걸음에는 페일이 없어요. 왜요? 그대로 하라고 하면 되는데 그 그대로 하라고 명령하시는 분이 바로 우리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그분의 아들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라는 사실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확신에 차 있을 때 우리는 그대로 하라라는 그 명령에 순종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도 보세요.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셨어요. 그리고 그의 영광을 나타나셨는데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졌대요? 제자들이 이 표적을 보고 기이 여기더라가 아니잖아요. 뭐예요? 11절 다시 보세요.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이게 표적의 목적이 돼야 합니다. 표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알게 되는 거예요. 그분이 누구신지 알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믿음의 발걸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야 하는 거예요. 이 고질병이라는 단어 아시죠? 고질병. 이 사전적인 뜻을 찾아봤어요. 오래되어 굳어버린 나쁜 버릇이나 병폐. 이게 고질병이에요. 우리의 믿음 생활에 있어서 이 고질병은 반드시 제거가 돼야 돼요. 근데 제가 그냥 어떤 글에서 봤는지 누구의 설교를 들었던지 그게 참 제 마음에 많이 남아 있었어요. 이 고질병이라는 단어에다가 점 하나만 탁 찍으면 뭐가 되냐면 고칠병이 됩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 이 점 하나를 붙여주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의 지식이나 경험만으로 산다면 불가능한 것 천지예요. 그런데 우리의 삶에 예수님께서 주인이 되어주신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의 마음에 그대로 하라라고 명령하실 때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점이 하나 딱 찝어지면 고질병이 고칠병이 되는 거예요.
이런 복된 인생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이런 믿음에 순종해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가면서 그 예수님의 기적이 나의 삶 속에 일어나며 그 기적을 허락하신 분을 온전히 순종하며 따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